오늘의 주제는 닭띠와 함께하면 평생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특별한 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선 닭띠의 유래와 전설, 오행, 행운의 숫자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럼 대박이랑 행운이와 함께 출발하시죠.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하셔서 로또 대박 기운을 받아가세요. 닭띠의 유래와 전설. 사람은 태어날 때 하늘이 내린 기운을 받아 태어난다고 예로부터 믿어왔습니다. 그 기운을 12가지 동물로 나누어 표현한 것이 바로 12지, 12띠이지요. 쥐띠로 시작해 돼지띠로 끝나는 12띠 가운데 아홉 번째 자리에 놓인 것이 바로 닭띠입니다. 닭은 예로부터 사람들의 삶과 뗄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밥상에 오르는 고기이자 알을 주는 가축이었을 뿐 아니라 새벽을 알리는 닭의 울음은 희망과 새로운 하루를 뜻했습니다. 옛날 불빛도 전기도 없던 시절, 캄캄한 어둠 속에서 가장 먼저 새벽을 알려준 것은 다름 아닌 닭이었지요. 그래서 닭은 단순한 동물이 아니라 빛과 희망, 그리고 약속과 신뢰를 상징하는 특별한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12띠를 정하는 경주에서의 달, 아득한 옛날 하늘의 천신은 세상을 지킬 12 수호자를 정하기 위해 모든 동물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조건은 단 하나, 큰 강을 건너 결승점에 도착하는 순서대로 12띠의 자리를 주겠다는 것이었지요. 호랑이는 용맹하게 물살을 가르며 건너고 말은 거침없이 달려 강을 헤쳤습니다. 쥐는 꾀를 내어 소의 등에 올라타 맨 앞자리를 차지했고 용은 하늘을 날다 비를 내려 다른 동물들을 돕기도 했습니다. 닭은 작고 날개가 있었지만 멀리 나는 힘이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닭은 지혜를 내어 뱀과 소와 함께 힘을 합쳤습니다. 닭은 이들의 도움을 받아 무사히 강을 건너 아홉 번째 자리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오늘날에도 전해 내려오며 닭띠는 뱀과 소와 함께 삼합을 이룬다고 믿게 된 연유이기도 합니다. 닭의 다섯 가지 덕입니다. 옛사람들은 닭이 단순한 가축이 아니라 다섯 가지 덕을 지녔다 하여 귀히 여겼습니다. 이를 닭의 오덕이라 부르지요. 머리에 벼슬이 있어 문의 덕을 상징합니다. 학문과 지혜, 곧 바른 도리를 아는 성품을 뜻합니다. 발톱이 날카로워 무의 덕을 상징합니다. 자신과 무리를 지키는 용기와 힘을 나타냅니다. 먹이를 찾으면 함께 나누니 인의 덕이 있습니다. 가족과 이웃을 돌보는 따뜻한 마음을 상징합니다. 적을 만나면 물러서지 않고 싸우니 용의 덕을 지녔습니다. 불의에 맞서고 어려움 앞에 당당히 서는 기개를 말합니다. 새벽을 잊지 않고 울어 세상을 깨우니 신의 덕이 있습니다. 약속을 지키고 믿음을 전하는 성품을 뜻합니다. 이 다섯 가지 덕을 지닌 닭은 그래서 예로부터 성실과 신뢰, 그리고 희망을 전하는 존재로 존중받아왔습니다. 닭띠에 담긴 의미와 전해지는 이야기. 닭은 늘 부지런히 땅을 파서 먹이를 찾고 새벽이 되면 어김없이 울어 세상의 아침을 알립니다. 작은 몸집이지만 제 역할을 다하는 닭은 곧 자신의 몫을 다하는 삶을 상징합니다. 옛 어르신들은 닭이 많이 우는 집은 집안의 기운이 살아있고 장차 크게 흥할 징조라 말씀하시기도 했습니다. 닭 울음소리가 멀리 퍼져나가면 이 집은 복이 많다라고 하셨지요. 또한 닭은 해와 밀접한 동물이라 여겨졌습니다. 해가 뜨기 직전 가장 먼저 울어 하루를 여는 닭은 마치 태양의 전령처럼 사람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래서 닭띠로 태어나신 분들은 언제나 가정과 공동체의 밝은 기운을 전해주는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이처럼 닭띠의 유래와 전설은 단순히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에도 희망, 성실, 신뢰, 용기라는 가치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닭띠 분들은 예로부터 어디서나 환영받고 사람들 사이에서 든든한 신뢰를 얻는 존재로 여겨져 왔던 것이지요. 닭띠의 오행입니다. 닭띠는 12띠 중 9번째 자리에 해당하며 오행으로는 금의 기운을 지니고 태어났습니다. 예로부터 금은 단단함과 정직, 결단력을 상징하였습니다. 땅속 깊이 묻혀있던 광물이 재련을 거쳐 찬란한 빛을 내듯 닭띠 분들도 꾸준히 갈고 닦아 자신만의 빛을 드러내는 성품을 가지셨다고 여겨집니다. 금의 오행과 닭띠. 금은 오행 가운데에서도 가을의 기운을 대표합니다. 봄에는 나무가 자라나고 여름에는 불이 기운을 키워 만물을 무성하게 합니다. 그리고 가을이 되면 금의 힘으로 곡식이 알차게 맺히고 결실의 때를 맞이하지요. 닭띠 분들이 금의 기운을 타고났다는 것은 인생에서도 늘 결실과 성취의 길을 걷는다는 뜻으로 해석되었습니다. 한번 시작한 일은 허투루 하지 않고 마무리를 지을 때까지 끝까지 책임을 다하는 성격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닭띠는 흔히 성실하고 신중한 사람으로 불리며 주변 사람들에게 든든한 신뢰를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금은 예리함과 명석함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칼날이 잘 벼려져 있듯 닭띠 분들은 상황을 빠르게 판단하고 결단을 내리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전해집니다. 옛 어르신들은 닭띠를 두고 작은 몸집에도 큰 울림을 낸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는 닭이 새벽을 깨우는 울음소리처럼 닭띠의 결단과 말 한마디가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끼친다는 뜻이지요. 음양의 기운은 음입니다. 닭띠는 음양으로 따졌을 때 음에 해당합니다. 음은 차분함, 세심함, 그리고 내적인 깊이를 의미합니다. 겉으로는 조용해 보여도 속으로는 늘 많은 것을 생각하고 준비하는 것이 음의 성향이지요. 닭띠 분들은 이런 음의 기운을 그대로 이어받아 겉으로는 나서지 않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상황을 치밀하게 관찰하고 준비하는 성품을 가지셨습니다. 마치 새벽을 알리는 닭처럼 꼭 필요한 순간에 목소리를 내어 주위를 깨우고 이끌어가는 힘이 있으십니다. 그렇기에 닭띠 분들의 말과 행동은 가볍지 않고 늘 신뢰와 무게가 실려 있는 것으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닭띠의 계절은 가을, 9월의 기운입니다. 닭띠는 계절로 보면 가을, 그 중에서도 9월의 기운을 지니고 있습니다. 가을은 곡식이 무르익어 황금빛 들판이 펼쳐지는 계절입니다. 온 한 해 동안 흘린 땀방울이 알찬 결실로 이어지고 수확의 기쁨을 누리는 시기이지요. 그래서 닭띠는 늘 결실과 풍요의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집안에 닭이 있으면 부지런히 먹이를 쪼아가며 살림살이를 보탠다고 믿었고, 닭의 울음소리가 또렷하면 그 집안은 밝고 기운이 왕성하다고 여겼습니다. 특히 닭띠 분들은 이 9월의 기운처럼 삶에서 묵묵히 노력하여 결국에는 알찬 열매를 거두는 인생길을 걷는다고 전해집니다. 닭띠의 성품과 특징. 닭띠로 태어나신 분들은 대체로 명석하고 신중하며 결단력이 있는 성품을 가지셨다고 합니다. 작은 일이라도 대충 넘기지 않고 꼼꼼하게 챙기는 성향이 있으며 동시에 중요한 순간에는 과감하게 결단을 내리는 용기도 있습니다. 옛사람들은 닭을 신의의 상징으로 여겼습니다. 닭이 새벽마다 빠짐없이 울어 하루를 열듯 닭띠 분들도 약속을 중히 여기고 책임을 다하는 성품을 지니셨지요. 또한 닭은 무리를 지켜내는 습성이 있어 닭띠 분들도 가족과 공동체를 소중히 여기며 늘 보호하려는 마음을 품고 살아오셨습니다. 부지런하고 성실한 삶을 살아가는 닭띠 분들은 늘 이웃과 자손들에게 귀감이 되곤 합니다. 닭이 울면 아침이 온다라는 옛말처럼 닭띠 분들이 계신 곳에는 언제나 새로운 기운과 희망의 빛이 함께한다고 믿어왔습니다. 닭띠의 길한 숫자. 예로부터 숫자는 단순히 계산을 위한 기호가 아니라 하늘과 땅의 이치를 담은 상징으로 여겨졌습니다. 옛 어르신들은 아이가 태어나면 사주와 띠뿐 아니라 그 아이와 조화를 이루는 숫자까지 살펴보곤 하셨지요. 특히 닭띠를 타고난 분들에게는 금의 기운과 잘 맞는 숫자가 따로 있다고 전해집니다. 닭띠의 좋은 숫자는 4, 9, 5, 10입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닭띠 분들의 기운을 보살피고 삶의 길을 든든히 해주는 길수라 여겨졌습니다. 4와 9는 금의 숫자입니다. 닭띠는 오행으로 금에 속합니다. 금은 결실과 단단함, 명석함을 상징하지요. 그래서 금의 기운을 담고 있는 4와 9는 닭띠와 가장 잘 맞는 숫자라고 합니다. 숫자 4는 안정과 균형의 상징입니다. 네모난 땅, 사계절, 동서남북처럼 세상의 기초를 이루는 수가 바로 4입니다. 닭띠 분들이 이 숫자를 가까이 하면 삶이 흔들림 없이 안정되고 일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게 된다고 전해집니다. 옛 어르신들은 집 대문 기둥이 4개면 집안이 안정된다고 믿었는데 그와 같은 맥락이지요. 숫자 9는 완성과 성취의 수입니다. 아홉은 한 자리 숫자 가운데 마지막이면서도 가장 크고 그래서 끝맺음이 좋은 수라 여겨졌습니다. 닭띠 분들이 숫자 9와 인연을 맺으면 하는 일마다 마무리가 원만하고 성취가 크다고 믿었습니다. 옛말에 닭이 9번 울면 태양이 솟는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는 9가 닭띠와 얼마나 깊은 연관을 지녔는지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5와 10은 토의 숫자입니다. 닭띠의 본래 기운은 금이지만 금은 토에서 생겨난다고 하지요. 땅속 깊이 묻힌 광물이 단단히 자라나 빛을 내듯 토가 있어야 금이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닭띠에게는 토의 숫자인 5와 10도 길한 숫자로 전해집니다. 숫자 5는 중심과 조화를 뜻합니다. 닭띠 분들이 5를 가까이 하면 삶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늘 중심을 잡아 나간다고 여겨졌습니다. 숫자 10은 완전함과 새로운 출발을 상징합니다. 열은 한 사이클의 끝이자 새로운 시작이지요. 옛 어르신들은 열을 채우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 새로운 길이 열린다라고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닭띠 분들이 숫자 10과 인연을 맺으면 늘 새로운 기회를 얻고 인생의 전환점을 잘 맞이한다고 믿었습니다. 닭띠의 길한 숫자 활용 방법입니다. 옛날부터 우리 조상님들은 숫자 하나에도 기운이 담겨 있다고 믿으셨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지을 때도, 집터를 잡을 때도, 장사를 시작할 때도 그 숫자의 의미를 세심하게 살펴보곤 하셨지요. 특히 닭띠 분들에게는 4, 9, 50이라는 숫자가 복과 인연을 부르는 길수로 전해졌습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히 종이에 적힌 수가 아니라 닭띠의 삶을 안정시키고 번창하게 만드는 살아있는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집과 생활 속에서의 활용. 닭띠 분들은 집을 고르실 때 번지수나 동호수가 4, 9, 50이 들어가면 더욱 좋다고 전해집니다. 예로부터 어르신들은 집 번호에 좋은 수가 들어가야 살림이 풀린다라고 말씀하셨지요. 또 가게를 열 때도 이 숫자가 들어간 주소를 가지면 장사가 번창한다고 믿었습니다. 이처럼 집과 가게는 삶의 터전이니 그 기운부터 안정되면 온 가족이 평안하고 풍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일상 소품과 번호에 담는 길수. 요즘은 전화번호, 비밀번호, 심지어는 차량번호까지도 선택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닭띠 분들은 가능하다면 이 숫자들을 넣어 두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전화번호 끝자리에 4, 9, 50이 들어가면 사람과의 인연이 원만해지고 대화와 소식이 막힘없이 이어진다고 전해집니다. 차량 번호에 이 숫자가 있으면 이동과 여행에서 안전과 행운이 따른다고 하였지요. 또한 통장 비밀번호에 이 숫자가 들어가면 돈이 모이고 재물의 흐름이 고이지 않고 순환된다고 믿었습니다. 중요한 날과 약속에 담는 지혜.
옛사람들은 장사를 시작하거나 집을 옮기거나 중요한 약속을 정할 때 날짜를 특히 신중히 골랐습니다. 닭띠 분들은 4일, 9일, 5일, 10일 같은 길수를 활용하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개업일을 9일에 맞추면 끝맺음이 좋은 기운이 함께하여 사업이 오래도록 이어지고, 이사 날짜를 5일로 정하면 새로운 집에서 중심을 잘 잡고 조화를 이루며 산다고 전해집니다. 몸에 지니는 소품으로 복을 불러오기. 숫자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기운이지만 그것을 담아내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닭띠 분들은 목걸이나 팔찌, 반지에 4개, 9개, 혹은 5개, 10개의 구슬이나 장식을 넣어 맞추시면 좋습니다. 이런 장신구는 단순히 멋을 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좋은 기운을 담아 늘 곁에 지니는 의미가 있습니다. 옛날 어르신들은 사람은 복을 지니고 다녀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며 작은 장식품 하나에도 기운을 불어넣으셨습니다. 본격적으로 오늘의 주제인 닭띠와 함께하면 평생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특별한 띠에 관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작하겠습니다. 닭띠의 삼합은 뱀띠, 소띠와 맺는 조화로운 인연입니다. 예로부터 사람들은 띠는 혼자 빛나지 않는다라고 하였습니다. 사람이든 동물이든 함께 어울릴 때 더 큰 힘을 낸다는 지혜이지요. 그래서 12띠 중에서도 서로 기운이 잘 맞아 길한 인연을 이루는 띠를 삼합이라 불렀습니다. 닭띠에게는 뱀띠, 소띠가 바로 그 삼합의 벗들입니다. 이 셋은 따로 있을 때보다 함께할 때 훨씬 더 큰 기운을 일으키며 삶의 안정과 복을 가져다 준다고 전해집니다. 닭띠와 뱀띠는 지혜로운 동반자입니다. 닭은 아침마다 때를 놓치지 않고 울어 사람들의 하루를 열어줍니다. 뱀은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속이 깊고 때로는 눈에 보이지 않는 길까지 꿰뚫는 직관을 지녔습니다. 그래서 옛 어르신들은 닭과 뱀이 함께하면 날마다 밝은 해가 뜬다라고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닭띠는 부지런하고 성실하여 아침 일찍 밭에 나가 씨앗을 뿌립니다. 그러나 어디에 씨앗을 뿌려야 더 풍년이 될지는 잘 모를 때가 있지요. 이때 뱀띠가 곁에 있다면 그 지혜와 직관으로 여기에 심어야 비가 잘 내리고 땅이 살아난다 하고 일러주는 것입니다. 닭띠가 성실히 힘을 보태고 뱀띠가 지혜로 길을 안내하니 두 사람의 삶은 마치 해와 달처럼 조화를 이루며 풍요로워진다고 했습니다. 닭띠와 소띠는 근면함과 성실함의 짝꿍입니다. 소는 예부터 성실과 끈기의 대명사였습니다. 한여름 뙤약볕에도 땅을 묵묵히 갈아 사람들의 살림을 지탱해준 고마운 존재이지요. 닭 역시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을 깨우는 성실한 동물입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은 닭과 소가 함께하면 집안이 흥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옛날 농촌 마을의 풍경을 떠올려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겁니다. 닭이 새벽부터 울어 집안 사람들을 깨우면 소는 주인과 함께 밭으로 나가 하루 종일 땀을 흘리며 땅을 갈지요. 이렇게 닭은 하루의 시작을 열고 소는 그 하루를 묵묵히 이어갑니다. 두 띠가 함께하는 삶은 늘 일찍 시작해 성실하게 이어지니 집안 살림이 차곡차곡 쌓이고 결국 풍요와 안정으로 이어진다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삼합이 함께 모였을 때는 큰 복을 이루는 인연입니다. 삼합은 둘만의 인연에서도 빛나지만 셋이 모두 모였을 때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닭의 결단력, 소의 성실함, 뱀의 지혜가 한데 어우러져 큰 일을 이루는 것이지요. 옛 어르신들은 장사를 시작할 때 혹은 먼 길을 떠날 때 이 세 띠가 힘을 합하면 실패할 일이 없다 하셨습니다. 또 혼례를 치를 때에도 닭띠가 뱀띠나 소띠와 맺으면 자손이 번창한다라는 말이 전해 내려왔습니다. 예컨대 닭띠가 집안의 살림을 알뜰하게 살피고 소띠가 터전을 굳건히 다져내며 뱀띠가 눈에 보이지 않는 위험을 피하게 해주니 세 사람이 함께하면 집안이 흥하고 대대로 이어지는 큰 복이 열린다고 하였습니다. 마치 세 다리가 든든히 받쳐줘야 솥이 넘어지지 않듯 닭, 소, 뱀이 모이면 그 집안은 기둥이 탄탄해져 흔들림이 없다고 본 것이지요. 닭띠와 용띠의 육합은 하늘과 땅이 만나는 특별한 인연입니다. 예로부터 육합이란 단순한 궁합을 넘어 하늘이 맺어준 강한 인연이라 불렸습니다. 12띠 가운데 서로를 가장 잘 돕고 보완하여 함께하면 큰 성취를 이루는 조합이 바로 육합이지요. 닭띠에게 그 특별한 인연은 바로 용띠입니다. 닭과 용, 얼핏 보면 전혀 다른 성향처럼 느껴집니다. 닭은 현실 속에서 때를 알리며 묵묵히 하루하루를 밝혀주는 존재입니다. 반면 용은 하늘을 나는 상상의 동물로 크고 웅장한 힘과 권위를 상징하지요. 그런데 이 둘이 만나면 현실과 이상이 어우러져 다른 누구도 흉내 내지 못할 조화를 이룬다고 전해집니다. 용띠는 하늘의 기운과 큰 포부를 의미합니다. 용은 동양에서 가장 신성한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하늘과 땅을 잇는 존재, 비와 바람을 다스리며 나라와 백성을 보호하는 상서로운 기운이지요. 용띠로 태어나신 분들은 넓은 포부와 강한 추진력을 지녔다고 하여 늘 주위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곤 했습니다. 스스로도 큰일을 해내야 한다는 사명감이 강해 어려운 상황에서도 앞장서는 경우가 많지요. 닭과 용이 만나면 현실과 이상이 하나 되는 순간입니다. 닭띠와 용띠가 만나면 마치 땅과 하늘이 손을 잡는 형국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닭띠는 현실에서 세밀함과 성실함을 더하고 용띠는 큰 비전을 펼쳐나가며 방향을 잡아줍니다. 닭이 새벽을 열어 사람들을 깨우고 용이 하늘에서 비를 내려 곡식을 키우듯 두 띠가 함께하면 집안과 공동체에 크나큰 복이 따른다고 전해집니다. 옛 어르신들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닭은 땅에서 때를 알리고 용은 하늘에서 복을 내린다. 하늘과 땅이 함께 움직이면 풍년이 들지 않을 리 없다. 즉, 닭띠와 용띠가 인연을 맺으면 집안의 기루는 물론 삶의 크고 작은 일에서 귀인이 따른다는 의미이지요. 함께할 때 드러나는 좋은 기운, 가정에서 닭띠가 집안을 세심히 살피며 살림을 지켜내고 용띠가 큰 그림을 그리듯 가정의 미래를 이끌어갑니다. 이 둘이 함께 있으면 집은 늘 든든한 울타리를 갖춘 것처럼 안정되고 자손에게도 희망과 귀한 기운이 이어진다고 믿었습니다. 사업에서 닭띠는 꼼꼼하고 책임감 있게 기반을 다지고 용띠는 큰 결단으로 사업을 확장시킵니다. 옛사람들은 닭과 용이 손을 잡으면 장터가 스스로 문을 연다라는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닭의 성실과 용의 기세가 합쳐지면 장사나 사업에서 막힘이 없다는 뜻이지요. 인생의 동반자로 닭띠와 용띠가 혼인을 맺으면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며 든든한 동반자가 된다고 했습니다. 닭은 용에게 현실적인 지혜를 주고 용은 닭에게 더 큰 세상으로 나아갈 힘을 주니 부부로 맺어질 때 가장 복이 많은 띠의 조합이라 여겨졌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풍수와 동양 철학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들로 찾아오겠습니다. 닭띠와 함께하면 평생 꽃가마 타고 꽃길 가는 특별한 띠였습니다.